눈물도 이젠 끝났다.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
귀여워.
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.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언젠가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.
할머니 추운데 핫팩이 없어. 그치? 그래서 옷 두 개 입었어요. 여러분 핫팩도 좀 많이 보내주세요. 우리 할매도 추워요. <laughs> 해피 추워? 아, 이뻐라. 옷 두 개 입었다. 야. 달콩이 진순이.
가자.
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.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. 우와. 잘생겼어. 애견계의 BTS 우리 가을이. 옷 갈아입혔어요. 아우, 부티나네 우리 애기. 아이고, 멋있어. 추워요. <laughs> 우리 한별이 추워요. 여러분들 핫팩 좀 많이 보내주세요. 우리 한별이는 많이 추워요. 그래도 핫팩 넣어놓고 비닐으로 이렇게 해줬어요. 오늘도 잘 쉬게. 오늘도 행복했어. 우리 별이. 한별. 우리 한별이에요. 귀여워. 한별. 한별아, 자. 옳지, 옳지.